기초 일본어 문법 숏입니다. なさそうだ에 대해서 아직도 할 얘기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ない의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이 번, 즉 동사의 부정형 뒤에 양태의 そうだ를 붙일 때는 さ를 삽입하지 않습니다. 行く, 가다, 行かない, 가지 않는다, 가지 않을 것 같다는 말은 行かなさそうだ가 아니라 行かなそうだ, 行かなそうだ입니다. 그런데 일본인이라고 해서 문법을 완벽하게 지켜서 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 できる, 할 수 있다. 이건 동사죠. できない, 할 수 없다. 자, 그러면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말은 문법에 따르면 さ를 삽입하지 않기 때문에 できなそうだ가 맞습니다. 그렇지만 의외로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말을 できなさそうだ라고 말하는 일본인도 엄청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 이렇게 말하는 일본인이 하도 많으니까 일부 문법 교재에서는 아예 이렇게 설명합니다. 문법도 시대에 따라 변하는 것으로서 さ를 삽입한다고 해서 이것을 틀렸다고 단언할 수는 없다.